안녕하세요. 꼼꼼 잉글리시 신디쌤입니다. 영단어 읽기 법칙 18번 법칙 AR 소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는 어떤 법칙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는 1번부터 5번까지는 A, E, I, O, U 모음에 A, E, I, O, U 모음의 짧은 소리, 짧은 소리 에, 에, 이, 아, 어 이렇게 소리가 났고요. 그 다음 6번부터 10번까지는 긴 소리 A의 A, E, I, O, U의 장모음 긴 소리는 이름 그대로 A, A가 길게 소리 나면 A, E가 길게 소리 나면 E, I가 길게 소리 나면 I. 그러니까 모음의 긴 소리는 이름 그대로의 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O의 긴 소리는 O, U 소리 잠깐 들어가고요. U의 긴 소리는 U, 이거였지요. 그 다음 11번 법칙부터 보겠습니다. 자, 11번은 A, L, L, O, 12번 A, I, A, Y, A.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셔야 돼요. E, E, E. 긴 소리입니다. E, A, E, E와 마찬가지 E 긴 소리도 있고요. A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I, E, E, O, O, U, O, A, O 이렇게 있었죠. 자, 18번 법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법칙 들어갑니다. AR. 자, AR. 지금부터 18번 법칙부터 해서 AR, IR, ER, OR 이런 식으로 R 소리 붙는 게 좀 나올 건데, 자, R은 둘 중에 하나라고 기억을 해주세요. R 다음에 모음이 있다. 여성이 붙었다. 그래서 데이트를 한다. 리을로 갑니다. 리을. 근데 R로 시작할 때 기본 이게 준비 자세가 필요해요. 혀를 안으로 딱 말고 시작해요. R 이렇게. 근데 R 다음에 모음이 없어요. 그냥 뒤에 붙는 R. 이럴 때는 자, A가 R 기본 소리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굴려주게. 이렇게. 표기를 이렇게 할게요. 근데 이건 우리끼리 약속이에요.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우리끼리 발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아, R이구나. 데이트 못 가는 R이구나. 그 혀를 안으로 말아야 되구나. 그래서 이거를 AR을 이렇게 적어놓고 R, R 혀를 안으로 딱 말아주셔야 돼요. 아, 이게 아니라 R, R. 물론 영국 쪽 발음에서는 그렇게 이렇게 과하게 말지 않지만 뭐 R 이렇게 하지만 R, R. 일단은 R 사운드가 들어가니까 그죠? 우리는 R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끼리 연습할 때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혀를 R, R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B A R, B A R. 이름 속에 B, 비읍에다 그죠? A R 무슨 소리 들어가요? R, bar, 막대기입니다. bar. 요즘 아파트 같은 데 들어갈 때 이 주차 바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 바라고 하죠. bar, bar. 그리고 우리가 초코바, 그죠? 초코바. 초코바 생긴 모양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그죠? 그래서 뭐 견과류 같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배고플 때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대기 같이 생긴 거. bar, bar, 막대기입니다. 또 우리 선술집을 말하는 bar, 이것도 같은 단어입니다. bar, R 들어가니까요. bar. 자, 그 다음 C-A-R, C 말 안 듣고 에다가 A-R, R. AR 소리만 잘 알면 이 모든 단어들이 어렵지 않아요. Car, car, 자동차지요. Car, car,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뭐 자동차 고치는 곳을 우리가 카센터 그러잖아요. Car, car 이겁니다. 자, 그 다음 S-T-A-R, S-T-A-R. 자, S. 그렇죠. T. 바로 남자니까 입을 깔아버렸습니다. T. 자, A-R, R. Star, star. 별이지요. Star. 우리가 인기 있는 연예인들을 스타라고 하잖아요. Star. 별, star. 다음. 자, R. 이렇게 굴려주고 나면 단어 뒤에 끝에 남자는 보통 받침 안 갑니다. 근데 M 같은 경우는 자, L, M, N 같은 경우는 L, M, N 소리 자체가 어디 있어요? 받침에 있어요. 얘네들을 일명 받침 삼총사랍니다. 웬만한 받침 갑니다. 어떤 상황 빼고 옆에 모음이 있어서 데이트 가는 상황 빼고는 얘네들은 무조건 받침 갑니다. 그래서 앞에 굴려줬지만 그래도 받침 갑니다. Arm, arm 이렇게 arm 팔을 말합니다. Arm 팔, arm. 자, F, F 발음 조심하시고요. 아랫입술 살짝 깨물고 바람 새는 소리. 그 다음 AR, far 됐지요? 자, 굴러가는 다음에는 받침 안 가지만 M은 무슨 삼총사? 받침 삼총사 중에 한 명입니다. 굳이 받침 가겠습니다. Farm, farm.
이거를 P 발음 팜 이것도 아니고요. F 발음 하시고 farm, R 발음 들어가고 M, 그죠? Farm, farm, 농장입니다. Farm, 농장. 그래서 이 farm에다가 사람을 만드는 er을 다 붙이면 farmer, 농부 아저씨입니다. Farmer, 농부 아저씨. 농장, farm, farm, farm. 자, 그 다음 P-A-R-K. 자, P, P. 그죠? AR은요, R. 아까 앞에서 굴러가면 뒤에 받침 안 간다 했습니다. 옆에서 깔아버립니다. Park, park. 자, 이렇게 까는 소리는 세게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Park, park. 공원이란 뜻이죠. 공원, park. 얘가 행동으로 가면 주차하다의 뜻도 있어요. 주차하다, 주차하다, park. 주차하다, park. 자, AR 무슨 소리 납니까? R, 요 R, 요거, 요거, 요거. 이 굴러가는 발음을 우리는 요렇게 표기하자 했습니다. 선생님들마다 이 표기하는 방법은 달라요. 어차피 외국어 발음을 우리나라 말로, 우리나라 글자로 표기한 거기 때문에 뭐 어떤 분들은 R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제가 인터넷 보니까 요렇게 표기하기도, 아니, 요렇게 표기하기도 하더라고요. 여기 R 이렇게 R 발음으로 하라 이런 식으로 R 이렇게 R 이렇게 R. 우리는 이렇게 그냥 우리끼리 약속이에요. R. 다른 어딜 가도 이렇게 표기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R. 자, 그 다음 7번 ART ART. AR 무슨 소리 나요? R T. 죠. Art, art. 예술, art. 크게는 예술이고요. 그 예술 분야 중에서 또 미술 분야를 art라고도 하죠. 그래서 애들 미술학원에 보면 무슨 무슨 art, art라고 많이 돼 있어요. 그죠? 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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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t. 자, 난 P-A-R-T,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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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름 안에 P. AR은 R. 굴러간 다음에는 받침 가지 않습니다. Part, part. 부분. 우리 파트라는 거 우리 합창할 때도 무슨 파트 무슨 파트 하잖아요. 그럼 부분 전체가 아니라 부분이죠. Part, part, part. 자, 방금 이 part에서 끝났으니까 입을 깔았어요. 그죠? 근데 자, 이 part T에서 입을 깔려고 했는데 Y가 붙었어요. Y, E 붙여서 그죠? Y의 소리 E죠. Party, party, party. T는 약하게 발음하면 리을처럼 들립니다. Party, party, party 이렇게. 그래서 이 파티, 우리말 그대로 파티예요. 잔치, 잔치라고 해도 되고요. Party, party. 얘가 정치적으로 가면 정치의 정당이라는 뜻도 있어요. Party. 그리고 일행이라는 뜻도 있고요. Party, party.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M 아까 M 받침에 A, R, R, mar, T. 굴러가고 나면 끝에 있는 남자 혼자 받침 가지 않는다 했습니다. Mart, mart. 우리 마트 간다 그러죠? Mart, 시장입니다. Mart, mart. 그 다음 D, A, R, K, D, A, R, K, D 이름 안에 D, A, R은요, R. 앞에 굴러갔어요. 받침 안 갑니다. Dark, dark. 우리 피곤하면 밑에 다크서클 생긴다 그러죠. 뭐야? 아래쪽이 어두워져요. 어두운 dark, dark. 우리 초콜릿 중에서도 뭐 설탕이나 우유가 많이 들어가서 색깔이 좀 허해진 거는 밀크 초콜릿이라 그러고요. 그죠? 그리고 좀 카카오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좀 진한 거를 다크 초콜릿이라 그러죠. Dark, 어두운, dark. 다크서클 생각하시고요. Dark, 어두운, dark. 자, 12번 S C A R F, S C A R F, S. C는 K, A R, R. 앞에 굴려줬습니까? F 받침 안 간다 그랬죠. Scarf, scarf. 우리 목에 매는 스카프예요, 그죠? 근데 scarf가 R 발음도 들어가 있으며 끝에 발음이 F 발음이라는 거죠. Scarf, scarf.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지 스펠링도 헷갈리잖아요. Scarf, scarf. 자, AR 다시 설명할게요. R은 옆에 모음이 있어서 데이트 갈 경우는 리을로 발음하시고요. 표기하시고요. 자, 그러나 모음이 없어서 데이트를 못 가는 경우는요. 이렇게 요건 우리끼리 약속. 이 R. 선생님들마다 표기 방법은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표기를 하고 혀를 안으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R. 그래서 AR은 R, R. 혀를 안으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 보고 읽어볼까요?
자, 영단어 읽기 법칙 18법칙 AR 소리. 옆에 모음이 없어서 데이트를 못 가는 R은 리을로 표기해주지 않고요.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약속했어요? 이렇게 표기해주시고 혀를 안으로 말아줄게요. AR은 R, R, R. 막대기 bar, bar, bar. 자동차 car, car, car. 조금 오버하면서 R 소리 내줍니다. 별, star, star, star. 팔, arm, arm, arm. 앞에 굴려줬지만 받침 삼총사 L, M, N은 꾸역꾸역 받침 갑니다. Arm, arm. 이걸 받침 안 가면 이렇게 하죠. Arm, arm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죠? Arm, arm. 그 다음 농장 farm. 이것도 결국 받침 farm, farm. 공원 park, park. 주차하다라는 뜻도 있죠. Park. 예술 art, art, art. 부분 part, part, part. 그 다음 우리 파티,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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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시장 mart, mart, mart. 어두운 dark, dark, dark. 그 다음 목에 매는 scarf, scarf. F 발음 scarf, scarf. 자, AR, R 발음. 마찬가지입니다. 단어 적으시고 읽기 연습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